우린 속고 있었어. 아니, 스스로를 속였지. 모든 게 다 해결됐다고 생각했어. 더 거대한 악이 우리 곁에 다가오고 있는데도 말이야. 절대로 내 딸을 죽게 만들지 않을 거야. 그게 만약 신이 우리에게 준 운명이라면 난 그 운명을 거부하겠어.
20년 전 나는 기억을 잃었다. 분명한 건 세인이 나를 살렸다는 것과 수많은 내가 그녀를 위해 살고 있다는 것.
복수의 시간이야, 델론즈.
델론즈를 지배한 세인의 이야기. 천만의 이야기는 계속된다. 세븐나이츠2 지금 사전 등록 중.